은혜 모든 것 은혜 은혜.
우리의 이제 영적 상태의 진단, 이런 주제로 한 말씀을 같이 상고하기 원합니다. 어, 우선 우리가 어떤 영적인 상태인지 자신을 좀 알아야 되고, 또 우리 주변에 또 우리 같이 또 동역하고 같이 가는 우리 또 성도들을 위해서 또 주변에 내가 도울 자들의 영적 상태, 이런 것이 어느 정도 기준이 좀 있어야 되겠죠. 오늘 그런 내용을 다루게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부터 쭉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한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넘기세요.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이제 우리 종말 때에 그 미혹의 역사, 거짓 역사가 아주 충만한데, 특별히 거짓 선지자들이 활동하는 그런 시대가 이미 됐어요. 거짓 선지자는 결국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적그리스도, 또 악한 사단의 영을 풀어서 이제 미혹을 역사하는 그런, 어, 악한 자들이죠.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가? 그들이 아주 미사여구를 가지고 아름다운 말하는 것에 속지 말고 그들의 열매를 보고 판단하라고 했죠. 한번 뒤에 넘겨보시면 십오 절부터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예, 뒤로, 더 뒤로 십육, 예, 십구, 이십 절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지켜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분명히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종말에 대한 것을 이미 예수님을 알고 계셨고 그 예언적으로 많은 말씀하셨는데, 종말에 활동할 이런 거짓 선지자들 어떻게 분별해서 그들을 대적할 것인가, 그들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열매는 정확하죠. 그래서 못된 나무는 못된 열매를 맺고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는다. 열매만 보면 그들 알 수 있다. 그래서 겉으로 그들이 이제 나타내지는 여러 가지 속이는 그 말에 놀아나지 말고 열매로 분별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것이 이제 원리인데, 우리가 어떤 영적 존재인가, 나는 지금 영적으로 성숙해 가는데 어떤 정도의 영적 성장이 있었는가, 나의 지금 영적 상태는 어떤가, 이것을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어, 고차원적인 영분별의 은사가 없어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낮은 단계의 영분별과 아주 이제 높은 단계의 영분별이 있는데, 그 은사로 정확하게 분별하는 것은 이제 높은 단계의 영분별이죠. 그러나 우리가 일상에서 오늘 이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을 그대로 적용해 보면 웬만한 거는 그냥 알 수가 있어요. 내가 또 그런 영적 성숙이 있으면 영적으로 문제 있는 사람들이 잘 분별이 돼요. 오늘 그것을 좀 오늘 같이 점검해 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나 자신도 지금 내가 영적으로 건강한 건지, 이게 어떤 순간에 어둠이 또 침입해가지고 나의 영적의 어떤 고장이 난, 병이 난 상태가 아닌가, 이런 걸 이제 스스로 좀 판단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 또 우리가 만나는 많은 또 그리스도인들, <clears throat> 또 교회 안의 여러 지체들의 영적 상태를 이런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분명한 것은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우리의 몸, 영혼, 육은 하나로 유기체예요. 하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의 영적 상태는 바깥으로 다 표출됩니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오늘 어떤 면으로 우리가 알 수 있을까? 한 다섯 가지 이제 그 증거가 있는데 한번 넘겨보시겠습니다. 우선 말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말하는 걸 보면. 말은 영적인 것입니다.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영적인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을 하시죠. 또 우리 천사가 말을 하죠. 우리 구원받고 또 우리 영혼 있는 자들이 말을 하죠. 동물, 짐승은 말을 못합니다. 그래서 이 말은 그 사람의 영적 상태를 그대로 나타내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그 사람이 어떤 영적 상태인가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러분이 많이 교제도 하고 여자분들은 말하는 걸 좋아하시고 예, 대화를 참 좋아하는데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딱 보면 영적 상태가 진단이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헷갈리는 그런 사람들한테 미혹받지 말라는 거예요. 영이 깨끗지 않고 영에 지금 뭔가 큰 상처가 있, 있는 사람들, 영도 병들 수가 있어요. 또 영이 심히 꼬여 있는 이런 사람들은 말이 정상적인 말이 안 나갑니다. 아주 부정적인 말, 왜곡시키는 말, 거친 말, 남을 정죄 판단하는 말, 아주 비꼬는 말, 이런 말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영적으로 충만하면 선한 말이 나가요. 남을 이렇게 어, 격려하는 말, 위로하는 말, 어찌 보면 덕을 끼치는 말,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 말 자체가 온전치 못하고 벌써 이렇게 들으면 마음이 부담스러운 이런 부정적인 많은 말.
그러니까 그 영이 깨끗하지가 못하고 영이 병들고 꼬여있기 때문에 그런 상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말하는 걸 잘 보면, 아, 이 사람을 위해서 중보해야 되겠구나. 아, 이 사람을 위해서 어, 때로는 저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의 영적 상태를 진단하고 그걸 이렇게 치유받을 수 있도록 권면할 필요가 있어요. 영이 깨끗해지고 영이 건강해지면 건강한 말 나와요. 아주 선한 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언제나 건강하고, 하나님은 진리 자체시기 때문에 뭐 베베 꼬여가지고 그런 말 하는 게 없어. 부정적으로 막 압박 지르는 그런 말이 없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또 읽으면 우리 심령이 편안해지고 우리가 격려받고 그러잖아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은 그 사람의 영을 그대로 드러낸다는 걸 아시고, 여러분이 지금 말이 이렇게 온전치 못하다면 여러분의 영을 먼저 진단해서 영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야 돼요. 또 상처가 있으면 상처를 치료받고 주님 앞에 나가서 이 꼬여있는 부분을 풀고, 그렇게 해서 아름다운 말, 선한 말, 또 정말 덕을 끼치는 유익한 말, 그런 믿음의 말, 생명의 말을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두 번째 증거는 뭘 보면 알 수 있나? 그 사람의 얼굴 표정, 소위 이걸 인상이라고 그러죠. 인상. 인상을 딱 보면 그 사람의 영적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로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이제 우리 하나님과 깊은 이런 임재 속에 있었던, 교제했던 바로 모세. 모세 저 증거잖아요. 자기가 지금 그런 존재인지 몰랐어요. 얼굴에, 얼굴 피부가 빛이 번쩍번쩍 나더라. 너무 빛이 나니까, 어, 이 어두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겁이 나가지고, 아, 예, 가까이 접근을 못했죠. 그래서 결국은 수건을 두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갔죠. 이거는 모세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고 우리가 주님하고 깊이 영적 교제를 하면 이 피부에, 얼굴에 빛이 나요. 이렇게 여러분 이제 얼굴이 왜 나는 이렇게 빛이 안 나나? 그러면 주님하고 또 깊이 교제를 해야 돼요. 또 주님 앞에 엎드려져서 주님의 귀하신 음성을 듣고 깊이 교제하다 보면 그게 밝아져요. 그러니까 뭐 좋은 이런 뭐 크림을 발라서 반짝반짝하는 게 아니에요. 네? 아무리 발라도 영이 안에 이렇게 병들어 있으면 얼굴이 굳어져 버려요.
우리 이제 한국인들이 좀 인상이 안 좋아요. 너무 굳어요. 경직돼 있어. 참 안타까워요. 그건 뭘 말하냐? 우리 내면이 밝지 못하다. 뭔가 안 좋아, 지금 삶이. 그러니까 주님하고 다시 교제를 깊이 하다 보면 그게 이제 기쁨이 생기고 또 그것이 빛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이 밝은 인상, 크리스천인데 인상을 쓰고 다닌다든지, 자기는 크리스천이라고 말하면서 아주 막 죽상하고 있고 아주 무건상하고 있으면 그거는 전도를 가리는 거예요. 인상부터 고쳐야 돼. 그러니까 내 안에 내 영이 편하고 내 영이 충만하면 인상이 밝을 수밖에 없어. 기쁨이 있으니까 그 기쁨을 표현하게 되죠. 그러나 이 굳어져 버린 인상, 저것은 뭔가 지금 내 안이 편하지 않아. 주님과의 관계가 안 좋거나 또는 어떤 죄와 유혹이 있거나 그런 미혹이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굉장히 심령이 불편할 때 굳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얼굴 표정을 딱 보면 아, 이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인가, 정말 이게 주님하고 깊은 관계가 있는 사람인가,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나는 그렇지 않은데 내 얼굴이 원래 그렇다, 그런 사람은 조금 노력해야 돼요. 인상을 좀 바꾸셔야 돼. 얼굴 보면서 자꾸 이제 미소 짓고 이런 거 해야 돼. 저는 이제 요새는 자주 못 나갔지만 한국에 딱 나가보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얼굴이 굳은지 몰라요. 예, 요새는 뭐 하여튼 지하철 같은 데 보면은 사람들이 그냥 표정이 없어. 그냥 셀폰하고 그냥 뭘 싸우는지 막 그것들 다 보고 어? 엄청 이렇게 사람들이 예? 인상이 어두워요. 그거는 내면 안이 어둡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영이 밝고 영이 충만하면 표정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인상도 그게 벌써 좋은 여러분의 전도거리가 돼요. 여러분 자신이 상품이 돼서 이 불신 세계에 가서 빛이 번쩍번쩍 나고 이렇게 미소를 띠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관심을 갖게 돼요. 똑같이 이 우거지상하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전도가 그래요. 전도. 그래서 자기들은 안 기쁜데 우리는 기쁨이 표현되고 막 밝고 그러면 뭐가 그래 기쁘세요? 그러면 아, 내가 이래서 기쁩니다. 해서 자연스럽게 전도가 되도록 이래야 되는데 인상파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얼굴 표정도 잘 관리할 뿐만 아니라 오해받지 않도록, 나는 원래 평안한데 얼굴 그렇다면 얼굴 꼴을 바꿔야 돼요. 예? 자꾸 거울 보면서 웃고 이렇게 자기가 자기를 보고 우겨보고 이러면서 밝게, 하여튼 어, 평안한 그 상태가 얼굴로 다 비쳐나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주님하고 충만하게 교제를 하면 기쁨이 있고 얼굴이 밝아져요. 빛이 나. 그게 이제 두 번째 증거야. 내가 얼마나 지금 얼굴이 밝고 평안한가는 내가 주님하고 얼마나 같이 교제하고 충만한가를 말해주는 거예요. 이 세 번째 증거가 있어요.
이제 분위기입니다. 그 사람이 딱 이렇게 가 있으면 그 사람 주변에 다 무드라고 그러죠. 분위기가 형성돼요. 내가 영의 상태가 좋으면 좋은 분위기를 만들고 영의 상태가 안 좋으면 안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거기에 딱 가면 사람들이 막 가까이 오고 싶어하고 자꾸 만나고 교제하고 싶은 이런 분위기를 연출하는 분이 계시죠. 그 영이 평안해서 그런 거예요. 평화롭고 아주 부드러운 분위기. 다 좋아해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가면은 다 좋아하잖아. 남자든 여자든 죄인이든 뭐 그냥 직업 여성이든 다 좋아해. 예수님은 그런 분위기 속에 그런 의인 자신이고 그런 충만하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예수님은 다 이렇게 전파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 어떤 사람 보면 어둡고 침울해. 그 사람 옆에 가고 싶지가 않아. 아주 침침하고 침울한 이런 분위기는 그 영이 그렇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자꾸 어둠을 좋아해요. 비 피는 불 밝히면 왜 불 켜? 그러면서 불 꺼놔! 그러면서 껌껌한 데서 그냥 그러고 있기 좋아. 그 다 어둠의 상태거든요. 이게 이제 어둠의 자식들의 특징이잖아. 껌껌한 거 좋아하고 어두운 데서 막 폼 잡고 있는 그런 거. 그거 하면 안 돼요. 크리스천은 밝은 걸 좋아해야 돼요. 분위기가 부드럽고 주변이 평화로운 이런 분위기. 또 어떤 사람은 음란영이 탁 잡히면 모든 게 음란한 분위기가 만들어져. 눈빛서부터 행동하는 것부터 음란해. 딱 보면 크리스천인데 음란해. 음란한 분위기가 나와. 그런데 이제 미혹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안에 지금 영적 상태가 분위기로 나타나. 내 주변이 어떤 상황으로 내가 변해가는가. 그 사람 딱 보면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깊은 영분별 안 해도 아, 이 사람 지금 영적인 상태를 그냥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대적도 해야 되고 그런 분위기에 젖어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떤 때는 대적하고 또 위해서 중보하고 그 사람들이 그 영적 상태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되는 거죠. 그 분위기 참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뭘 보면 알 수 있나? 그 사람 이제 눈빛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눈빛. 거의 사기꾼들은 눈빛을 딱 보면 알아요. 여러분 이제 잘 보면 보여요. 눈빛이. 자, 눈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시작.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눈은 몸의 등불 또는 마음의 등불, 마음의 창 이런 말 많이 쓰죠. 그래서 눈이 맑다는 것은 그 영이 맑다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영이 맑고 깨끗하면 눈빛도 맑아요. 그래서 내가 영성인 사람들, 영성의 대가들을 자주 가서 보면 진짜 이게 눈이 빨려 들어갈 정도로 푹 그러면서 굉장히 맑더라고요.
근데 영이 지금 충만치 않고 영에 막 죄악이 있고 어, 예를 들면 어둠이 있는 사람들 보면 눈이 침침해, 눈이 흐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눈빛 관리도 잘 하셔야 돼요. 눈. 거기다 뭐 안녕 내가서 반짝반짝 그런 거 하지 말고 내 영 안에서 표현돼. 예, 눈을 탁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영적 상태 그냥 알 수 있어요. 여러분도 자꾸 자기 눈도 한번 보시고 내 눈, 눈빛이 나나 안 나나, 눈이 흐린가 이런 거 보면 자기 상태를 탁 보면 그냥 들어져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만물의 많은 이런 비밀을 얘기하는데 영적 상태도 다 이렇게 알 수 있도록 해놨어요. 이게 속지 말라는 거야. 거짓 선지자들이 와서 막 이렇게 아무리 여러분 미혹시켜도 그들이 하는 걸 딱 보면 알 수 있어. 저게. 저도 옛날 이런 걸 잘 모르고 사기꾼한테 한번 당한 적이 있는데 좀 크게 당했죠. 사기꾼들은 눈빛이 안 좋아. 눈빛이 이렇게 초점이 또 한 곳에 있지 않고 왔다 갔다 하고 또 눈이 대체법은 흐릿해. 그런 거 보면 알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 당시 나도 눈이 흐려가지고 망해가지고 엄청나게 손실을 입었어요. 그러니까 눈이 맑아야 돼. 영의 상태가 눈빛으로 나오는 거, 그것도 증거입니다. 이제 마지막 우리가 하나 더 볼 수 있는 것은 행동과 몸짓이에요. 제스처. 이런 거. 행동과 몸짓을 보면 이 사람이 진짜 진실된지 거짓된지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영이 건강한 사람은 단정한 몸가짐, 몸도 뭐 이렇게 어, 단정한데 굉장히 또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그런 거예요. 이 안에 이 병이 든 사람들은 불안전해, 불안해, 뭔가. 걸음걸이도 불안하고 뭔가 이 제스처도 막 오버하고 막 그래. 괜히 오버하고. 영이 건강한 사람은 오버 안 해요. 그냥 표현, 단순하게 표현하게 그냥 쉽게 표현하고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행동하는 거, 어떤 제스처 이런 것도 하나의 증거죠. 이런 걸 딱 보면 아, 이 사람이 영이 충만한가 아닌가. 괜히 막 이렇게 이제 뭔가 꾸며내려고 그러고 막 속은 막 어, 시커매면서 겉으로 뭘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행동을 하고 있나, 어떤 제스처를 취고 있나, 이런 것도 중요한 하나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거기 한번 넘겨보시면 잠언 십오 장 십삼 절 읽습니다. 시작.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결국 그 마음 상태, 또 그 마음 상태가 영의 상태를 계속 지배할 수가 있죠. 마음과 영 같이 이렇게 연관되어 있는데 마음이 즐겁고 마음이 평안하면 또 영도 평안해지고 또 이런 얼굴과 모든 몸도 편안해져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표현하는 거죠. 여성들은 특별히 이제 미에 관심이 많지만 미를 어떻게 하면 더 아름답게, 나이가 들면 참 어떤 때는 스트레스가 오고 그러죠. 왜 이렇게 자꾸 늙라 그러는데 사실은 심령을 더 아름답게 꾸미면 돼요. 그러면 덜 늙어. 그리고 또 아름답게 모습이 보여요. 나이가 들어도 그 아름다운 미를 표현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젊어도 아름답지가 않은 사람이 있고 나이가 들어도 아름다운 모습을 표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이 심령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깥에 막 이렇게 많은 돈 들이지 말고 심령에 더 많이 투자하셔가지고 심령을 더 아름답게 밝게 충만하게 만드시면 그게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아주 기초적인 그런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죠. 여러분이 뭐 여러분 심령 상태를 웬만하면 잘 아시지만 또 다른 사람의 또 중보를 할 때도 아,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이런 것만 몇 개 딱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는 것은 영은 점점 성숙해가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주님 오실 때까지. 목표는 주 예수님. 오늘 우리가 주 예수님을 많이 찬미하고 그분을 우리가 바라보는 그런 찬양을 했는데 주님 닮기 위해서 계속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그게 신부예요. 주님 오실 때 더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을 갖추고 또 우리가 영을 잘 가꿔서 성장시켜서 우리의 외형적인 것을 잘 표현하게 될 때 주님은 그것을 통해 영광 받는 거예요. 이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그런 아름다운 성숙한 영의 상태가 되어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표현하고 또 이 세상에 있으면서도 많은 하나님 나라의 그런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축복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 붙들고 한번 영적 진단하시면서 또 우리가 중보하시면서 우리의 목표를 가지고 이 시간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